지마와 신유의 낚시하기 지마입니다. 아, 십일월 이일 아, 저희의 홈그라운드와 같은 뒷방울 낚시터에 신유아와 같이 송어 낚시를 나왔습니다. 지난 토요일날 개장하면서 어, 일명 개장빨이라고 송어들이 꽤 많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오늘도 기대를 갖게 하네요. 즐거운 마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 어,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시작합니다. 아, 우선 아침에 낚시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수온과 기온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침 기온이 지금 십이 도 정도, 어, 십이 도 정도 나오네요. 수온 한번 체크해 볼게요. 어, 지난번에 위종에서 십삼 도, 십사 도 정도 나왔었는데 오늘은 어떨지 뒷방울 네. 볼까요? 네, 십오 도 정도. 아주 적당한 송어 낚시하기에 기대를 갖게 하는 그런 수온이네요. 오늘 플라이 낚시 할 거야?
세팅에 올라오고. 나 잡았어요?
아니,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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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두 번째 캐스팅. 한번 이거 조금 해보고. 아니, 오늘 수심이 얕은데 아직은 깊은 데가 아니라서 한번 해보고 들어가려고.
오히려 나 수온이 높아서 깊은 데 있지 않나?
아니야, 얕은 데 있어.
형님, 제가 자리 잡을게요.
어, 어, 그래, 그래. 거기서 몇 마리 잡아 올려. 그럼 내가 갈게. <laughs> 내가 체크 좀 해보고. 좀 이르지만, 아, 필살기 삼 인치 웜을 투입해 보겠습니다. 조금 이르지만, 아, 이제 가을 단풍이 좀 보이네요. 아직은 절정기는 아닙니다만은 산에 붉게 물들어가고 있네.
응? 어, 뭐야 이건 뭐야? 어, 개시를 이렇게 나오냐? 어? 개시송어 어떻게 이렇게 나오냐? 내려가는 거를 받아 먹었네요. 그러면 아, 내가 개시손님이 개시를 어떻게 이렇게 받아 먹었어요? 이건 개시를 라라라라라 자리를 옮겨왔습니다. 해가 떠오르고,
이게 잡을 때 그건 다행인데, 그냥
어, 오늘 고기는 좀 나올 것 같은데 아직 첫판에 패턴을 못 잡고 있습니다.
이게 몇 시에 왔어요?
나 여섯 시 이십 분? 아직 해가 개, 저기 밝기 전에 어 떨어지는 거 받아 먹었는데 바로.
완전 또 있네, 완전.
그러니까 지금 상층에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아까 보니까 플라이 낚시하시는 분이 드라이를 치더라고. 드라이를 받아 먹더라고. 그래도 오늘은 챙겨왔네?
예.
어?
제가 어젯밤에 꺼내놨어요.
아예 차에 어디 구덩이 놔. 그 냄새 나는 거 아니니까, 그거는. 차 구덩이 어디다 이렇게 쓱 집어넣어놔. 그러면 잊어먹을 일이 없지. 나도 뜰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아예, 저, 뭐야, 저, 차에다 딱 집어넣어 버리잖아, 그냥. 구석진 데다가. 어디, 층 이하로 들어가면, 좀 가라앉으면 이놈들이 반응이 영 시원찮다.
가라앉으면 반응이 없어요.
어.
끌어줘야 먹네.
음, 나도 지금 깊이 안 넣으려고 지금 끌어주고 있거든.
지금 지구엄을 좀 갈아치 않으려고 로드를 들고서 릴링을 하고 있습니다. 살짝 살짝. 유영층이, 유영층이 좀 상층에 형성되고 있어서 아, 쓰레기면 어, 신유 계속 잡아내고 있네요.
아유, 화났다.
오, 아이고, 쳤는데. 아, 현대시 바라보다가 입질을 안 한다고 놓쳤다. 지금 내가 보기엔 일 미터, 일 미터 오십 사이에서 노는 거야. 응? 그 아래 내려가면은 반응이 시원찮고,
무조건 떠 있어요.
어, 상층을 딱 유영시키면, 이렇게, 에?
그러니까 들어가면 입질이 없어.
어, 내려앉으면, 그 유영층을 벗어나면 입질이 없어. 확실히, 확실히 한 일 미터, 일 미터 오십 그 사이에서 들어오는 거야, 지금. 오케이. 신유도 동시에 지금 낚았습니다.
너무 약해.
예. 그래서 어디 갔나? 오케이. 아, 어디 왔나? 보자. 아, 아이고, 빠졌다. 어디 갔어?
너무 겁나
아, 라라라라라리라. 리리리리리리리.
해가 좀 떠오르네요. 어, 지금 고기들이 아, 중상층에 떠서 입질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용하는 거는 좀 가벼운 채비 영 점 이사 그램짜리 micro jig head 백이십분의 일 온스짜리, 거기에 삼 인치 송어 핑크색, 네, 요걸로 가지고 송어의 입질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듀스릭이면은 지금을 갈아치지 않고, 네, 가라앉히지 않고 유영을 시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네, 두 번째. 아, 네. Good, good. 아, 이건 잘다. 잔놈이 하나 나왔습니다. 오늘은 폴링을 시키는 것보다는 중상층에서, 어우, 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빼줄게. 수온이, 아침 재본 수온이 한 십오 도 정도 이렇게 나갔었는데, 활성도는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마리수 효과를 한번 기대해 보고요. 자는 로드를 들고서, 오케이, 네. 계속 신유랑 더블 히트 계속 낚아내고 있습니다. 오케이. Good. 오케이. 어이. 네. 릴리즈 스틱으로. 오, 물 튀겨. 이놈 새끼 물 튀겨. 오, 에이. 이 새끼가 물새를 주네. 아, 어떻게 했어? 오케이.
축하 공연이에요, 축하 공연.
어, 물새를 주네, 이놈이. 야.
오랜만에 왔다.
아, 그니까, 그니까.
오, 신이 또 걸었습니다. 잘 걸어내네. 어? 오늘 못해도 한 삼, 사십 마리는 충분히 잡겠다. 어?
여기 씨알이 잘 크진 않네.
오케이.
야, 이 웜 한 마, 웜 하나 가지고 지금 열 마리, 한 열 마리 잡겠다.
그러니까 가성 밑장이 되니까 이놈들이 유용하는 층이 중상층이라 어, 로드 끝을 들고서 네. 지금 떨구지 않으려고. 어, 신이 또 걸었네요.
오, 야, 야, 그거 넘어가면 어떡해.
오케이, 네. 또 더블 히트. 아, 재밌는 낚시를 하고 있네요, 아침에. 아이고, 아이고, 오토 릴리즈. 자동으로 빠지네. 자동으로 빠졌어요.
<laughs> 랜딩 실패지.
그럼,
<laughs> 뭐 자동으로 빠져.
로드 끝을 들고요. 지금은 고기들이 아, 중하층이 아니고 중상층이 있기 때문에 지금을 더 이상 떨구질 않고 유영을 시키고 있습니다. 살짝살짝 릴링으로. 아, 뒷라인의 변화를 입고 있고요. 해가 뜨면은 더 가라앉긴 하겠습니다만은 아직까지는 떠 있는 것 같아서 들고서 하고 있습니다. 송어들이 노는 유영충을 지금 집중 공략하고 있습니다. 걸었어? 신요 잘 달리고 있습니다.
한 열 수 채운 것 같은데.
오늘 삼, 사십 수 정도는 충분히 할 것 같아. 큰 욕심 안 부려도. 요때, 요, 요, 그, 그 뭐라나. 어우, 저기 많이 잡아주네. 계속 잡네. 다들 이, 이쪽 라인들 계속 잡네, 보니까.
깊은 물에 있는 거예요, 지금 형님 때문에. 깊은 물에 있잖아요. 저쪽은 안 나오잖아. 사람도 없어. 다 여기 잘 나오니까 다 이쪽으로 모인 거예요.
안 그래요. 오케이. 예?
형님 여기 가서 잘 잡잖아.
어.
물 안 그래.
계속 더블 히트. 신유와 더블 히트. 아, 이쪽 중간부교에서 많은 분들이
어, 오늘 잡은 거 중에 제일 크다.
자리하고 있습니다. 잘 잡아내고 있네요. 계속 스푼하신 분들도 그렇고.
오늘, 오늘 잡은 거 중에 빅 사이즈다.
아, 아, 오늘 마리수 조과는 충분히 올릴 것 같습니다. 나오는 거는. 네. 오우. 오. 개장날 오진 않았, 못해, 못, 오진 못했습니다만은 그래도 오늘 개장발 보는 거, 개장발 못 본 거 오늘 보는 것 같습니다. 오케이. 네. 튕기는 라인. 네. 라인이 살짝 튕기네요. 아, 그래. 크기는 유정지 사이즈들이 되네요, 보니까. 어, 고맙다. 어. 송어 크기들이 유정지 사이즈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큰 것들이 좀 한번 손맛을 남겨주는 놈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제. 워낙 가벼워서, 오케이. 떨어지자마자 또 입질. 오케이. 떨어지자마자 바로 입질. 이놈들이 지금 현재 상체에 놀고 있다는 얘기네요.
네, 좋네요. 고마운 놈들. 아이고, 자동으로 빠지네. 바늘을 확실히 바꿔야겠다. 자꾸 빠져서. 바늘을 바꿔야겠어. 자꾸 빠져서. 또 걸었네요.
이제 깊이 먹는, 이제 깊이 먹어요.
어? 어.
들어갔어요.
해가 뜨면 가라앉아, 이놈들이. 햇빛을 피해서. 네. 백이십분의 일 온스. 영 점 이사 그램짜리 micro jig head. 어, 삼 인치 송어. 제가 제일 많이 쓰는 채비 중에 하나입니다. 어, 이거 가지고 송어를 노리겠습니다. 아, 산에 단풍이 좀 비치는데 아직은 절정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도 붉은 빛이 드는 게 보기는 좋네요. 아,
이게 깊이 먹어. 이제 가라앉히는 거야.
오케이. 살짝 라인 움직이는 거 읽었습니다. 살짝 라인 움직이는 거 놓치지 않고 읽어냈습니다. 어, 그래도 오늘은, 오늘은 그나마 조금 낫다, 씨알이. 또 더블 히트. 오늘 신유와와 같이 둘이서 계속 더블 히트. 활성도가 그만큼 좋다는 얘기네요. 에, 좋습니다. 계속, 아, 송어웜을 이용해서, 어, 계속 낚아내고 있습니다. 둘이서 재밌는 시간을 보내고 있네요. 오케이. 오케이. 아, 릴즈 스틱 될 필요도 없이 자동으로 방생. 음, 송어들이 노는 유영층이 지금, 음, 상층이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가라앉지 않으려고. 오늘, 어, 또 중간 부기에서 계속 많은 분들이 낚아내고 있네요. 또 그렇네, 신유. 아이쿠.
라인이 자꾸 트러블이 있어서.
어, 바로 후킹했는데. 어, 정말 그냥. 어,
네. 아, 또 빠졌다. 아, 이놈들이 줄 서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차를 차례대로 순번을 정해서
근데 멘트가
어,
유튜버 같아요. 줄 서 있어요?
어, 줄 서 있어. 이런 놈들이, 이놈들이 코로나 검사 받을 그 줄 서 있듯이 그냥.